카메라 한번 보시고 시크한 미소 한 번만 주세요. 오케이. 자, 어머니 오시면은
어머니, 이 장갑하고 마스크 벗고 여기다 계실게요.
신랑님 어머님이 아니고
신랑이 네.
신랑 어머니 옆에 앉으세요.
어머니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앉혀드릴게요.
아니, 어머니 잠시만요. 촬영해드립니다. 자, 그대로 촬영할게요. 하나, 둘, 다시 한 카트. 한 카트만 찍을게요. 그대로. 두 분 서로 보시면서 결혼 축하한다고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어머님들 이렇게 하트 한 번만 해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반대쪽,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대로. 오케이, 다시 한 번. 오케이, 어디 어머님 같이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버님 기다리세요.
잠깐만 앉아 계세요.
어머니도 같이 이렇게. 네.
찍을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양가 어머니께서 신랑 신부가 언제나 지금처럼 하나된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아. 양가 어머니 인사. 신랑 입장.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든든한 신랑 오경석 군과 사랑스러운 신부 손자영 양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 저희 아들과 며느리 혼사를 축하해주기 위해 멀리서 방문해주신 일가 친척 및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배우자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라. 사람은 각자 살아온 배경이 다르기 마련이다. 모든 사람의 삶의 방식과 생각은 같을 수 없다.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부부로서 채워주고 사랑과 믿음으로 감싸주며 살아가길 바란다. 이렇게 바쁜 시간 자리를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 올 한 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모든 가정에 행운과 건강이 함께하길 기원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신랑 신부 인사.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가 나의 세상이 여기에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행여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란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이라는 걸. 그대를 만나. 편지 낭독에 이어서 신랑 오경석님께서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신부를 향한 사랑의 의미로 열정 댄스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준비됐나? Music, music, start.
Now, you need to turn it up. Yo, 1, 2, 3, 9.
Yo, 1, 2, 3, 9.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똑같은 찍을게요. 그대로. 하나, 둘. 좋습니다. 그대로. 자, 촬영할게요. 자, 카메라 그대로 보시고 그대로 찍을게요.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다시 한 카트. 하나, 둘. 촬영할게요. 하나, 둘. 오케이, 다시 한 카트. 편안하게 앞에 보신다고 생각하세요. 그대로 하나, 둘. 똑같은 찍을게요. 찍을게요. 네, 포즈 좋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자, 라스트. 그대로 두 대. 살짝 미소. 자, 하나, 둘. 네, 좋습니다. 그대로 촬영할게요. 오케이. 자, 그대로 촬영할게요. 자, 카메라 보십니다. 하나, 둘. 오케이, 다시 한 카트요. 좋아요. 자, 친구분들 박수 좀 쳐주시고. 하나, 둘, 쳐주세요.
잠깐 그대로 계세요. 네, 좋습니다. 그대로 다시 한 카트. 오케이, 좋아요. 좀 높이 좀 들어주세요, 손 좀 더. 자, 그대로 불 좀 꺼주세요. 좋아요, 그대로. 자, 친구분들 그대로. 오케이. 자, 두 분 입맞춤 하세요. 좋아요. 잠깐 그대로 계세요. 잠시 그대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진 촬영을 마친 하객분들께서는 신번과 소지품을 챙기셔서 홀 왼편에 위치해 있는 대연회장 2번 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전자 내려놓으시고 부모님 쪽으로 돌아 앉으세요. 두 분께서 오늘 잔 만들어 보세요. 윗잔. 드실 때는 건배 한번 짠 하시고 드시겠습니다. 건배. 예, 드시면 되고요. 못 드시면 신용만 하셔도 되고요.
제가 던지세요 하면 두 분이 동시에 같이 던지세요.
두 손 준비해 주세요.
오케이, 그대로. 자, 하나, 둘, 던지세요.
편하게 앉으시고요. 아들 하나, 딸 셋입니다. 계시고요. 아들 하나, 딸 셋이요? 네.
아이고, 덕담은 뭐 별거 있어요. 그냥 아들 딸 구별 말고 그냥 쌍둥이 두 번을 낳아야지.
네.
우리 자연이
애만 한 두 명만 낳아라.
감사합니다. 그럼
행복하게 잘 살아라.
아주 부족한 거 대해서 맛없지 말고.
두 분께서 건배 짠 하시고 예, 드시면 되겠습니다. 안주도 드시고 덕담도 한 말씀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존중해서 살아라. 축하해. 감사합니다.
네.
신랑님 두 손으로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자, 신랑님 어머니한테 이렇게 살짝만 기대시고, 그렇죠. 아버님, 아니, 아버님.
아버님 그대로 계세요.
<laughs> 네, 좋아요. 오케이. 네, 아주 좋습니다. 그대로 촬영할게요. 하나, 둘, 오케이. 잠깐 그대로 계세요. 하나, 둘. 자, 라스트. 그대로, 오케이. 자, 하나, 둘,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건배 한번 하시고, 러브샷 한번 하세요. 신부님 잔 밑에 손 살짝 받치시고, 못 드시면 살짝 입만 대셔도 돼요.
자, 떠서 드세요.
시집 가지신 분 보이하고 카메라 보세요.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다시 한 카트. 오케이, 그대로. 약간 그대로 계세요. 좋아요. 그대로. 마지막 차례 힘내세요. 오케이, 다시. 신부님 신랑한테 이렇게 살짝 기대주세요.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신랑 그대로 계세요. 두 분 마지막으로 카메라에서 이렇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오케이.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네, 신랑 신부님 일어나시고요.
고생하셨어요.
아, 사랑하는 자영아, 우리가 연애한 지 1년 되는 날 드디어 딱 결혼을 하는구나. 그동안 우여곡절도 많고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서로가 서로에 대한 믿음과 사랑으로 끈끈이 버텨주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다. 우리가 아까 말한 대로 여름에는 내가 너한테 시원한 모시메리가 돼주고 겨울에는 정말 따뜻한 패딩이 되어줄게. 그러니 우리 사계절 평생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한다, 자영아. 끝. 아, 좋네.
경석아, 결혼을 축하하고 이쁘게 잘 살아라. 아빠하고 엄마는 축하를 많이 보낸다.
경석아, 자영아, 엄마다. 엄마 아빠의 며느리가 돼서 너무 이쁘다. 고맙고 둘이 이쁘게 행복하게 잘 살아라.
형, 좋은 형수 만나서 결혼한 거 축하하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살길 바랄게. 그동안에 힘든 시기 잘 이겨내서 온 가족이 이제 걱정도 하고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제 목표한 대로 잘 이루고 결혼까지 하게 돼서 정말 축하하고 앞으로는 이제 행복한 일만 있기를 바랄게. 결혼 다시 한번 축하하고 멋대가리면 동생 잘 이끌어줘서 항상 고맙게 생각을 하고 형이 앞으로 모든 한 일에 있어서 잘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할게. 결혼 축하해.
누나가 갑자기 결혼한다는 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누나가 좋은 사람 만나고 누나도 그 사람한테 좋은 사람이 돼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 결혼 진짜 축하해. 아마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누나 사랑해.
경석아, 나 오늘 너 사회 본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열심히 잘 해볼게. 그리고 어쨌든 뭐 앞으로 남은 결혼 이후의 숙제는 자영 씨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또 부모님께는 빨리 애기 낳아드려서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하고 좀 이따 보자. 안녕.
오경석 결혼 축하해. 화이팅!
이제 사람이 되는구나. 네.
고맙습니다.
아니 뭐 하고서는 한 번 하고서는 끝.
마지막은 잘 살자 화이팅 끝내고 한마디씩 하자.
어?
어? 그래, 이렇게 경석아 잘 살고 내가 보기에는 신부님이 뭐 고생이 많을 것 같다.
<laughs> 이렇게 끝이야. 오뎅 결혼 축하하고, 네, 신부님 저희는 충분히 말리긴 했습니다. 나중에 원망하지 마시고 행복하게 잘 사세요.
오뎅 행복하고 싸우지 말고 신부님이랑 같이 평생 행복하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잘 살아!
<laughs>